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그리고 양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네 개의 영상들을 모두 조합을 해서 터치를 해서 움직이면은 그 영상들을 모두 실시간으로. 안녕하세요, 스택팝입니다. 오늘은 서라운드 뷰 카메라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자동차에서 후방 카메라 하면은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주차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정확하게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유도선으로 보여주는 기능이 일반적인데요. 쏘렌토에서 이 카메라 기능을 다양하게 확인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설정을 해놓고요. 내비 화면과 함께 오른쪽에 카메라 위젯을 띄워서 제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카메라 위젯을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 차를 구매했을 때 확 달라진 차폭을 익히기 위해서 그때 처음으로 썼던 기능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듯이 차선과 함께 주변 상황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편한 기능으로 익숙해져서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사용법은 되게 쉽습니다. 터치를 이용해서요, 위젯을 옆으로 넘기면 사라지고요. 이 화면 밖에서부터 끌어당기면은 위젯이 나오게 되고, 이 위젯은 여덟 가지 정도 제공이 되는데, 하이브리드 모드, 지도, 날씨, 뭐 스포츠, 방위처럼 이렇게 돌아가듯이 원하는 위젯을 선택하시면 되고, 그 중에서 카메라 모드를 맞춰 놓으시면은 언제든 내비게이션 정보와 함께 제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니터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분할 화면 메뉴가 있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꺼주면은 사라지고, 다시 퀵 컨트롤을 켜주면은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근데 저는 드래그가 더 직관적이어서 이렇게 편하게 켰다 껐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용어가 서라운드 뷰, around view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마디로 쏘렌토에 있는 모든 카메라를 활용해서 주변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보시면 여기 카메라 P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바로 예, 카메라 view 모드가 활성화되고요. 전방, 후방, 그리고 서라운드 뷰 설정 네 가지 메뉴를 제공을 합니다. 저는 빌트인캠 옵션 이를 선택을 해서 보시면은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그리고 양 사이드 미러 아래쪽에 카메라가 하나씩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서라운드 뷰 기능을 제공을 해주는 카메라 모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방 보시면은 가장 지금 기본적인 차의 앞부분을 보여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콘은 제 시점에서 정면을 보여주는 샷, 그리고 이거는 양쪽 사이드 미러의 왼쪽 사이드 미러가 뒤쪽을 비추는 모습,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뒤쪽을 비추는 모습, 마지막으로 전면 카메라로 전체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후면도 기본, 일반적으로 기어를 R 상태로 놓고 후진을 했을 때 보여주는 모습이 가장 기본 view로 선택이 되고요. 첫 번째 걸 눌러보시면은 뒷부분을 위에서 내려다보는 화면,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똑같이 사이드 미러가 뒷부분을 비춰서 주차 라인이 잘 넘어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드이고요. 네 번째는 후방 카메라로 뒷면을 전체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 가장 만족했던 기능인데요. 세 번째 버튼은 바로 서라운드 모니터 기능입니다. 네, 보시면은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그리고 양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네 개의 영상들을 모두 조합을 해서 터치를 해서 움직이면은 그 영상들을 모두 실시간으로 렌더링을 해서 제 차 주변에 어떤 상황인지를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정말 이 기능의 옥의 티는 바로 바닥 부분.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현대차 소프트웨어 기술력으로 어 그냥 바닥 회색을 유지해서 까맣지 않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카메라가 촬영이 아예 안 된다는 사각지대를 일부러 표시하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표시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확대 축소는 안 되고요. 그래서 터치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자동차를 돌려가면서 실시간으로 렌더링해 보여주는, 정말 제 차 주변이 어떤 상황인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신기한 기능이었습니다. 마지막 설정 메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예전에 주차 편의 옵션에 보여줬던 메뉴와 동일한 메뉴들인데요. 어, 후진 상태로 주차할 때 가이드라인, 그리고 뭐 top view 이런 가이드선을 켤지 끌지 보여주는 기능 세 가지가 있고요. 굳이 제공하는 기능을 끄고 쓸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저는 세 가지 기능 모두 켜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기능을 끄고 싶을 때는 P 버튼을 누르면 해제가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 모드는 어, 지금 제가 기아를 바꾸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켰던 모드가 동일하게 표시가 됩니다. 서라운드 뷰 기능을 사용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오늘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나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제가 아는 부분 설명드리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택팝이었습니다.